어우, 밤새도록 비가 왔네.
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?
아침 식사는 차로 이동.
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
점프해서 타려고 자전거를 싣고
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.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. 놀자.
이게 그 유명한 끊어진 철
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
철길을 한번 내려가 봅시다.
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
여기에서 오른쪽은 북한이라서 찍을 수가 없습니다.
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
왼쪽만.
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
다시 복귀!
내가 알아.
길 가봅시다.
신들린 네 손가락.
지오피 비무장지대 북한 오성산까지 귀한 설명.
그러니 한번 놀자.
십육 년 북한 노동당이 지은 곳.
놀자. 나와 신나게 남은 일 하자.
이번엔 또 어떤 곳일지.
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
무대, 이야, 올라가는 길이 멋지네. 때문에 라이딩이 없습니다.
놀자.
캔슬, 캔슬. 관광 모드로 동상이지.
웃으며 놀고 남은 일
백마고지 전투 전사자 비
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 내가 알아. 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 놀자.
가는 길 이제 시작입니다. 다시 고고고고고. 역사 공부도 하고 상식 공부도 하고. 식당까지 십오 킬로미터.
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.
진작 이렇게 비가 좀 그치지 그랬어.
또 이런 일이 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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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어떤지 모르겠지만 편했어.
어필도 아니죠.
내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.
그래서 또 우리 보고 싶어 내려왔습니까?
내가
경치 좋고 하늘 좋고.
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다리도
순두부 퍼서 간장.
너와 나 all love one
에너지 충전 완료.
거야. 자꾸만
까지 삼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나는 fall in love, 내게 fall in love. 환하게 웃는 네가
인천 고랑포구 역사공원,
다시 또 fall in love. 시간이 가도
신라 경순왕릉, 순왕릉 도보 백사십 미터.
너와
또 참가하십니까?
가겠습니다.
오케이, 다시 출발. 아, 하늘 대박 대박.
순간에도 네가 그리워. 안고 또 말하고
들어가는지 명단 확인하고 있습니다.
My love, one love. 이게 사랑인 거야.
금지로 폰 전원 업 군통제지역 지났습니다.
자꾸만 나는 fall in love, 내게 fall in love. 환하게 웃는 네가
오 킬로미터 남았답니다.
다시 또 fall in love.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
임진각 공원입니다. 다 왔다. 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아, 후후. 한 명씩. 빠밤. <laughs> 사진 찍기 어렵습니다.
완주증. 마지막 간식. 와우, 일 등. 피디님, 후! 네, 나이스. 뿌뿌, 여행 재밌었다. 이박 삼 일.